거창군은 지난 이십오일 거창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 사업을 완료하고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음악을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행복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공공하수처리시설 증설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착공돼 삼십육 개월의 공사기간을 거쳐 올해 삼월에 준공됐습니다.
나
거창읍 지역 내 생활인구 증가와 처리구역 확대로 인한.
기존에는 만 사천 톤의 처리 용량을 오천 톤 증설해 일일 만 구천 톤의 하수 처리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박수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지난 오 개월간 전문 시운전팀을 구성해 하수처리 종합 시운전을 진행했으며 준공 전 사 회에 걸친 방류수 수질 검사에서도 강화된 법정 수질 기준을 뛰어넘는 결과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거창읍 남아 면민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안에 하수처리 구역 확대 또 각종 도시개발 우리 강릉구하고 또 웅양 유천 지역에 아마 이주에는 또 우리 주민들이 바라는 최적의 장소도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공폐 퍼팅을 진행하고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증설 사업의 완공으로 안정적인 하수 처리가 가능해졌으며 황강 최상류 지역 방류 수역의 수질 개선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준공식에 참석한 구인모 군수는 지역 주민들의 협조로 인해 증설 사업이 차질 없이 완료된 것에 대해 고마움을 표하며 안정적인 하수 처리로 군민들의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박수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창읍 남아 면민들에게.